다시 시작하는 모든 순간들이 늘 조심스럽지만 이번만큼은 잘 해내고 싶었습니다. 마흔의 나이, 경력 단절이라는 현실 앞에서 제가 찾은 희망은 바로 이 작은 홈 공방이에요. 지금 이곳은 부모님 댁, 제가 어릴 적 살던 그 방 한 구석입니다. 하지만 이 공간이 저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리라 믿어요. 자, 드디어 오늘은 이 엡손 SC-F140으로 뽑아내는 첫 번째 머그컵 전사지입니다. 지난번 DTF 프린터로 고생했던 기억 때문에 출력 버튼 누르기 전에 한참을 망설였어요. 지금은 이렇게 색이 탁하고 흐릿해 보이지만 이게 정상이에요. 승화프린터는 이렇게 나와요. 하지만 열 프레스로 전사하면 이 색들이 선명하게 살아난답니다. 이제 첫 제작을 위해 조심스럽게 한 땀 한 땀 용지를 자르기 시작합니다. 프린트는 순식간인데 자르는 건 참 명상의 시간이 따로 없네요. 아, 컵 받침대도 주문해야겠어요. 이렇게 승화용품이 하나둘씩 늘어가는 중입니다. 자, 이제 알리바바 업체에서 보내준 프레스기 사용 영상을 주의 깊게 봅니다. 영상으로 보니 생각보다 간단해 보이는데요. 뭐 실제로 해보면 또 다르겠죠. 자, 그럼 이제 시작해봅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머그컵을 세팅해 놓고 잘라진 전사지를 머그컵에 맞춰보고, 그런데 이게 왜 머그컵을 넘어가죠? 결국 또 자르고 또 자르고, 영상에는 다 담지 못했지만 머그컵 크기에 맞춰 자르고 대보고 또 자르고, 이때쯤 약간의 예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오늘 순탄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건 열 전사 테이프입니다. 전사지를 머그컵에 단단히 고정할 때 사용하는데요. 고온의 프레스 과정에서 종이가 조금만 움직여도 이미지가 번지기 때문에 꼭 필요한 녀석이죠. 이걸 붙이는데 뗐다 붙였다를 참 여러 번 했습니다. 자, 이제 컵을 넣고 버튼을 눌러봅니다. 어? 다시 한번 눌러봅니다. 작동이 안 되는데요? 이 순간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생각 하나. 설마 내가 알리바바 직구에서 낚인 건가? 마치 카메라가 이렇게 페이드 아웃되듯 제 멘탈도 함께 페이드 아웃되는 느낌이랄까요? 다시 사용법 영상을 정독하고 재시도. 과거에 저 듣고 있다면 한 개만 하세요. 제발 두 개는 넣지 마세요. 왜냐하면 실패할 거니깐요. 아, 이제 됐네요. 이제 조심스럽게 페이퍼를 제거해 봅니다. 이게 뭐죠? 테무에서 구매한 열전사 테이프. 당신은 저에게 스크래치를 선물하셨군요. 배신의 아이콘이시네요. 그리고 여기 경계 부분을 보시면 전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역시 전사가 안 됐고, 테무야, 너 나 낚은 거니?
이 워드 퍼즐 자글자글한 색 표현이 지금 제 심정과 묘하게 닮아있네요. 총체적 난국. 뭐 처음부터 완벽하면 제가 아니죠. 이 스크래치, 이 번진 경계선, 사실 이게 제 첫 작품이에요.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만든 첫 번째. 열전사 테이프는 바꿔야겠고 전사지 크기도 미리 더 정확하게 재야 하고 배운 게 없는 건 아니네요. 실패도 과정이니깐요. 오늘의 멘탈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시작해봐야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